안녕하세요. 아마존 아니키입니다. 예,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또 오늘은 어, 실질적으로 아마존에서 피엘로 이제 어떻게 자신의 제품을 브랜딩 시키고 그리고 그걸로 성공을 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고민들을 이제 하기 시작을 했고, 뭐 예전부터 고민은 하고 있었지만, 아, 요즘 이제 아마존의 상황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 본인의 브랜딩을 통해서 피엘을 하지 않으면 어, 어려운 그런 상황이 됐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실천을 하려고 여러 가지 고민 중에 있습니다. 예전에 몇 가지 이제 피엘 제품을 런칭한 적이 있지만 뭐 솔드 아웃 한 것도 있고요. 또 판매되지 않은 제품들도 있지만, 어, 이번에는 좀 더 본격적으로, 어, 나만의 제품을 좀 찾아서, 어, 좀 판매를 해야 되겠다, 제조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마침, 어, 아마존에서 아주 좋은, 어, 물건을 가지고 매출 한 이십오억을 하시는 한국 청년분이 계셔서 그분의 제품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미 그 신사임당님께서, 어, 그분을 이제 리뷰를 하셨더라고요, 같이. 그래서 인터뷰를 하셔서 그 인터뷰한 내용을 그 제가 링크를 달아 드릴 테니까 그분을 직접 한번 뭐 그분이 어떻게 해서 아마존에 진출을 했고 그 제품을 제조를 했고 이러한 상세한 과정들에 대해서, 어, 인터뷰를 한 게 있으니까 뭐 자세한 거는 그분 영상을 보시고 참조하시고, 저는 오늘 이제 그분이 아마존에서 판매하고 있는 지금 뒤에 보시는 이 화면에 이 제품인데, 자, 이거를 어떻게 리스팅을 했는지, 그리고, 어, 미국에서 만약에 아마존에서 물건을 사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 제품을 봤을 때 어떠한 느낌으로, 어, 아마존에서 이 제품을 접하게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같이 한번 여러분들이랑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그리고 제가 이름을 변경을 좀 했습니다. 어, 아니키라는 말이 사실 일본 뜻이에요. 뭐 형님 이런 뜻인데, 뭐 요즘 같은 시국에 가급적이면은 일본과 관련된 것들은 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름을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아마존 퀸이라고 이름을 변명을 했고요. 어, 저는 성이 정씨입니다. 그래서 그냥 정사장이라고 좀 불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는 아마존 퀸의 정사장으로, 어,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아마존의 그 사이트에 직접 들어가서 한번 그 제품을 같이 보면서, 어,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존 화면에서, 어, 빈토리오라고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어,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와인에 관련된 제품들이 이렇게 뜨죠. 예, 지금 이제 요 제품인데, 여기도 지금 뭐 광고를 하시는 건지 아니면 뭐 어쨌든 뜨네요. 지금 보면은 일단, 음, 요게 지금 이제 리뷰 숫자죠. 사천육백 개 정도가 지금 리뷰가 달려 있고, 가격은, 어, 십오 점 구구 불.
아, 프라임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이제 아마존 창고에다가 이제 에프비에이 창고에다가 이 물건을 보관을 하고, 어, 팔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등수가 이천 등이에요. 이천 등 한번 들어가 봅시다. 일단. 어, 두 가지 색상을 좀 판매를 하고 있네요. 하나는, 어, 블랙 이렇게 나와 있죠. 하나는 실버. 예, 그래서 꽤 지금 대충 이제 뭐 정글 스카웃으로 한 달에 몇 개 정도 판매를 하고 있는지 보면은, 어, 블랙이 뭐 한 육천삼백 개 정도. 어, 이 정글 스카웃이 뭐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뭐 근접한 값을 보여주니까 그건 어느 정도 감안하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일 판매량이 한 뭐 백삼십 개 정도 된다고 하고, 한 달에 아, 이 정도 팔리네요. 금액으로. 예, 이게 꽤 잘 팔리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블랙 색상만 그렇고, 요게 아마 이제 레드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레드가 이제 또 같이 이렇게 뭐 팔리고 있는데, 요거는 뭐 정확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근접한 값입니다. 이 정도 팔리고 있다라는 거. 어, 하나는 블랙, 하나는 실버. 아, 레드가 아니라 실버네요. 예, 보겠습니다. 제품 리스팅이 초면에 아주 처음 화면에 보면 깔끔하게 돼 있어요. 예, 이런 어떤 뭐 거품이 생성이 돼서 맛을 좀 더 좋게 하나 봐요. 저도 와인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데, 이 제품을 구상한 그 민 사장님이 어, 그 신사임당님의 동영상에 보면은 왜 이렇게 디자인을 했는지 거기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어요. 한번 잘 들어보시고. 자, 요거는 이제 화면을 갖다 대면은 이렇게 커지죠. 예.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화면입니다. 예. 처음에 만약에 이거를 그냥 화면만 보고 이게 뭔, 무슨 상품일까라고 생각한다면 저는 잘 몰랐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설명을 들으니까, 어, 좀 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맛을 좀 더 좋게 하는 그런 기구인가 봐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이러한 제품들이 얼마만큼 팔릴지 모르겠지만, 미국이라는 사회에는 어쨌든 와인을 주로 많이 마시는 나라기 때문에 또 이 제품을 판매하고 계시는 민 사장님이 어, 미국에 좀 계셨나 봐요. 영어가 원어민 수준의 발음인 거 보니까 미국에서 좀 영어를 좀 공부하신 분 같은데, 어, 미국 문화를 좀 아시는 거죠. 예, 와인이라는 거를 많이 접해봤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와인을 어, 마실 때 어떠한 제품들을 사용을 하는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잘 아는 것 같아요. 만약에 저, 저보고 이거를 생각해내라 그러면 저는 생각 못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비, 이 병에다가, 병에다가 꽂아서, 어, 이거를 이제 따르는 그런 제품인데, 예전에 제가 아는 거는 요렇게 생기지는 않았고, 이런 제품들이 유사한 제품들이 예전에도 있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게 맛, 그거는 이제 따르기 편하라고. 왜 이제 와인을 따르다 보면은 어, 이렇게 흐르잖아요. 이렇게 다 이렇게 들 때. 그 흘러서 보통 이제 소믈리에나 이런 사람들이 와인을 따르고 나서 항상 이 뭐라 그래야 되지? 천 같은 걸로 이렇게 병을 닦거든요. 이게 근데 이제 그렇지 말라고 쓰는 용도는 있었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그 용도도 되면서 아마 맛을 좀 더 좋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제품이 뭐 완성도도 좋고, 그리고 지금 리스팅도 상당히 잘 되어 있어요. 지금 상품을 보시면 어, 상품 그 포장도 되게 잘 되어 있죠. 이렇게 스펀지로 싸서 박스 안에 딱, 어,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해놨고, 또 뭐 다량으로 이제 구매를 하게 될 경우에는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를 할인해 줍니다라는 그런 것도 같이 옆에 리스팅을 좀 해놨어요. 그래서 또 여기 보시면 이제 오리지널 빈토리오하고 이제 다른 경쟁 제품 사이의 어떤 비교, 이거 되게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왜냐면 고객들은 그런 거를 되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우리 제품이 다른 제품에 비해서 어떠한 것들이 틀리고, 어, 우리 제품은 되는데 다른 제품은 안 돼. 이제 이런 것들을 보여주면, 이분은 이제 글로 이렇게 표기를 해놨는데, 보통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제 자사 제품, 타사 제품 해가지고 뭐 어떤 거는 우리 거 되는 거는 동그라미 쳐놓고 어떤 거는 X 안 된다고 이렇게 그렇게 표기를 하면 좀 더 알아보기가 쉽죠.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글, 글로 표기를 해놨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아쉽긴 한데, 뭐 제가 아쉬우면 뭐 합니까? 어쨌든 잘 팔고 계시는데. 예, 그래서 리스팅 해놓은 것만 보더라도 상당히 이 제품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썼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요 제품에 대한 이제 설명을 이제 쭉 보면은 나름 또 영어를 하실 줄 아니까 아마 직접 쓰셨겠죠. 이 안에 이제 키워드라던가 여러 가지 중요한 것들이 다 녹아 들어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리뷰 되어진 거를 보면 칠십팔 퍼센트가 파이브 스타고, 그 다음에 뭐 팔 퍼센트 정도가 포 스타, 그 다음에 원 스타도 있네요. 칠 퍼센트 정도. 뭐 그거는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아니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신경을 써야 된다면 어떤 거냐면 이제 요런 것들이죠. 뭐가 불만이냐 도대체. 어? 이 제품을 사가셨던 분들이 뭐 waste of money라고, 이게 이런 거는 이제 경쟁 업체죠. 뭐 <laughs> 굳이 이런 말을 쓰는 거는, 어, 보면은 또 그러게요. 어떤 것들이 불만인지, 아, 이게 좀 새는 그런 장면들이 좀 보이는데 제품이 하자일 수 있네요. 이제 이런 거가 이제 좀 아쉽긴 하지만 요거는 이제 제품을 좀 더 업그레이드 하면은 되겠죠. 음, 뭐 가격에 비해서 뭐 그렇게 값을 안 한다 뭐 이런 얘기들인데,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어떤 제품을 하나 이제 런칭을 할 때 일단 고객들이 어떤 것에 대해서 불만이 많은지 그거를 먼저 쭉 읽어보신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제품을 보완하는 쪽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그러면은 또 한번 쭉 보겠습니다. 뭐 유사 제품이 되게 많아요. 뭐 이분 민 사장님 말에 의하면은 본인이 이 제품을 뭐 처음에 개발을 했다 그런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뭐 보면은 유사 제품이 많죠. 이렇게 쭉, 어, 경쟁 업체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 아, 글쎄요. 얼마나, 아, 경쟁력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은 이제 선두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제품은 한동안은 잘 팔릴 것 같고, 뭐 계속 보완해서 간다면 잘 될 것 같습니다. 어, 요거는 이제 상세 페이지예요. 우리나라 그 지마켓이나 십일 번가나 옥션에 보면 상세 페이지인데, 요거는 이제 브랜딩 되어 있는 회사에만 붙일 수 있는 겁니다. 이제 아마존에 브랜딩이 되어 있지 않으면 이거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동영상도 붙일 수가 있는데, 이게 동영상이 있나? 동영상이 아까 없었던 것 같은데 동영상이 없네요. 동영상이 있으면 좋은데, 어, 동영상이 없어도 뭐 굳이 뭐 큰 불만은 없고, 이렇게 해서 상세하게 사이즈, 제품, 그 다음에 뭐 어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쭉 달아놨고, 뭐 에프엠대로 잘 하셨네요. 내가 보기에는 뭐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이 정도 하셨고, 제품에 대한 준비를 오랫동안 준비를 하셨고, 어, 또 판매를 하셨고, 이게 중국 제조인데 제품이 꽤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을 팔고 계신다 그러는데, 이분이 지금 이 한 제품 가지고 뭐 공식적으로는 뭐 이십오억 정도를 판매하고 계시다 그래요. 뭐 유사 제품, 그러니까 비슷한 제품을 여기서는 지금 이제 두 제품만 판매하고 계시는데, 이분이 혹시 다른 제품도 판매하고 계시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뭐 요런 도구도 같이 판매를 하고 있네요. 예. 따로 또 이렇게, 그래서 뭐 아까 보니까 한 열여섯 가지 종류를 어, 팔고 있다고 하는, 아, 종류가 상당히 많네요. 보니까 들어와 보니까 와인에 관련된 용품을 전문적으로 판매를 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이렇게 따르는 제품입니다. 예. 이렇게 나오면서 아마 산소랑 이렇게 이게 마찰이 생기면서 맛이, 예, 틀려지는 것 같아요. 좀 더 부드럽고, 어, 먹기 편하게 그렇게 변, 이렇게 변하는 그런 기술인 것 같아요. 참 대단하죠. 예. 이렇게 해서 어쨌든 이 제품을, 어, 이십오억 정도를 지금 판매하고 계시다고 하니까, 아, 저로서는 좀 부러울 따름입니다. 저도 뭐 피엘 제품을 팔아서 완판을 한 적이 있지만, 어, 이십억, 이십억 그렇게 <laughs> 많이 팔아보지는 못했는데, 예, 어쨌든 대단하신. 네, 이렇게 해서, 어, 민 사장님 제품을 한번 봤는데요. 어, 다른 사람들, 그러니까 뭐 판매를 잘 하고 있는 사람들의 제품을 이제 계속 들여다보고 이 제품을 뭐 여러 군데, 뭐 제조 회사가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중국도 좋고, 뭐 알리바바도 좋고, 뭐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제품들을 만들어서 파는 곳이 있다면은 찾아서, 어, 제조사와 함께 이제 뭐 미팅을 해서 내가 원하는 제품들을 만들어 줄 수 있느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연구해보고, 이러한 과정들이 계속 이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리죠. 이분 민사장, 이 제품을 만든 민사장님도 뭐 최소 육 개월 이상 걸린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만든 제품 런칭했던 게 육 개월 이상 걸렸거든요. 어, 그러니까 뭐 충분히 어떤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회사 다니시는 분들이 어, 급여를 받아가면서 이 아마존에 도전하는 게 참 괜찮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어쨌든 급여를 받고 있으면은, 어, 마음의 여유가 생기니까 느긋하게 물건을, 제품을 준비를 할 수가 있는 거겠죠. 그렇다고 해서 내가 뭐 시간이 많이 뺏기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회사 다니신 분들 중에 혹시 나중에 이제 본인이 이분 민사장님처럼 창업을 좀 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한 이, 삼 년 정도 준비를 쭉 하셔서 좋은 제품 아이템 찾아서 런칭해서 그 제품이 아마존에서 잘 판매가 된다. 아, 그리고 어느 정도 매출이 나오고 이제는 본격적으로 내가 전업으로 돌려도 되겠다라고 싶었을 때 회사를 나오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한두 가지 제품 정도 가지고 파, 파시면서 굳이 내가 회사를 그만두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셨을 때는 <laughs> 회사를 그만두지 않아도 좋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와인에 관련된 제품을 팔고 계시는, 어, 한국 셀러분의 제품을 한번 봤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저도 왜냐면, 왜냐면 제가 이제 물건을 찾고 있기 때문에 이런 과정 중에서 좋은 제품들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면 좋겠다라고 하는 제품들이 있으면 오늘처럼 이렇게 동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도 해드리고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께서 저한테 힘을 좀 불어넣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